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어볼까 하냐면요, 요새 생방송 그리고 댓글에 정말 많이 달리고 있는 부분들을 조금 영상을 좀 다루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많은 질문들이 바로 2티어 선택권을 받았는데 어떤 걸 받는 게 가장 좋은가요? 어떤 걸 받는 게 가장 이득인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019년 퓨리니 가이드 외에는 거의 이제 2티어 선택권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거나 언급을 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 요새 굉장히 메타가 많이 바뀌었고 신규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진 가운데 과연 메타가 바뀐 다음에 2티어 선택권 중에서 뽑으면 가장 좋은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뭐 어디까지나 왕도는 어느 정도 있을지언정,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캐릭터가 여러분들 생각이 다를지언정 어디까지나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정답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참고를 하셔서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에 나온 내용들을 전부 다 맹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완전 초보와 중반 그리고 후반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완전 초보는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캐릭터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완전 초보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완전 퓨파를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선택권을 받으라고 하면 무조건 저는 슈리를 2tier를 받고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슈리 같은 경우에는 선택권에서만 뽑힐 수 있는 그런 캐릭터고 정말 버퍼 능력으로 갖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슈리는 먼저 챙겨가시는 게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태스크마스터입니다. 태스크마스터도 슈리랑 똑같아요. 슈리만큼 바로 바로 버퍼 효율을 낼 수는 없지만 태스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이 없으면 무기 전문가 타입에만 버프를 주게 되죠. 하지만 유니폼, 요 블랙위도우 유니폼을 주게 되면은 무기 전문가 타입 플러스 팀원들에게 버프를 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버프용으로는 슈리와 태스크마스터를 일단 챙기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다음 소드마스터입니다. 만약에 앞서 말씀드린 슈리 또는 태스크마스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반각 스트라이커 그리고 영시 타입의 스트라이커를 챙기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자체 성능도 괜찮고 반각도 가능하기 때문에 소드마스터도 어느 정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소드마스터가 후반 되면 거의 쓸 일이 적어지기 때문에 널 월드보스에서는 굉장히 잘 쓰일 수 있는 스트라이커긴 하지만 중후반으로 갈 때는 잘 쓰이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하이드로맨입니다. 하이드로맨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정말 월드보스라든지 아니면 섀도우랜드를 갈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캐릭터고, 나름 안정성이 굉장히 좋으면서도 데미지도 굉장히 잘 뽑아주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성능 캐로서 정말 입지가 확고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몰튼맨입니다. 몰튼맨도 하이드로맨이랑 똑같습니다. 원체 안정성도 갖고 있고 나름 굉장한 DPS를 뽑아내고 있는 몰튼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섀도우랜드 그리고 월드보스를 초반부에는 정말 시원하게 밀어줄 수 있을 정도의 DPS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하이드로맨과 몰튼맨은 빌런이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필요한 유니크한 빌런 진영에서 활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이드로맨과 몰튼맨은 초반에, 극초반대에 정말 추천하는 캐릭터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들은 슈리와 태스크 마스터보다는 조금 뒤처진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는 초반 때는 이제 이렇게 정해졌다고 생각하고, 이제 후반 때 정말 이제 캐릭터를 키우고 계정을 정도 어느 정도 키우시고 어느 정도 플레이를 많이 하신 분들, 어느 정도 덱이 구성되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2tier를 한번 뽑아볼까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스칼렛 스파이더맨입니다. 와, 진짜 스칼렛 스파이더맨은 2티어 선택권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정말 기막힌 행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칼렛 스파이더맨 정말 혼자서도 잘하는, 정말 혼자서도 DPS를 정말 뽑아낼 수 있고, 반격기, 회복, 거기에 반각, 거기에다가 다 엄청난 다단히트까지 갖고 있는 그런 스칼렛 스파이더맨인데, 거기에다가 스파이더맨 전용 버퍼까지 들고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제는 2티어 선택권에서 무조건 뽑아야 되는 스칼렛 스파이더맨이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언 해머입니다. 오? 얘가 여기 왜 나와요? 하실 수 있는데, 아이언 해머가 진짜 성능캐예요. 정말 좋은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이언 해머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도 없고 뭣도 없는데 선택권에서 뽑을 수 있는 굉장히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거기다 리더 스킬 같은 경우에도 스킬 쿨 타임 감소에다 전기 피해량이나 애공까지 올려주는 리더를 갖고 있어요. 어메이징한 리더. 거기에다가 얘는 또 회복도 갖고 있고 엄청 논타겟스러우면서도 굉장히 플레이가 유동적이면서 굉장한 안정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현금 투자라든지 뭐 그렇게 전혀 필요 없이도 절반은 가는 캐릭터예요. 정말 접근성이 좋은데 성능도 괜찮고 거기다 리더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언 해머 정말 추천을 드리고, 자체적으로도 2티어 패시브에도 공뻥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정말 각캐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문나이트입니다. 오, 문나이트가 아이언해머보다 안 되나요? 왜 뒤에 나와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문나이트는 어디까지나 유니폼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뽑아봤습니다. 문나이트 같은 경우는 요번 메타에서 정말 핵심적이죠. 정말 괴랄한 딜, 그리고 자체 회복도 갖고 있고 정말 그걸도 돌고 월보도 찢어버리고 한방덱도 가능한 정말 멋있는 캐릭터로 탈바꿈했는데 과거에는 개찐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새로운 유니폼이 나와서 정말 날아다니는 정말 최고의 성능을 뽐내는 문나이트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유니폼을 좀 사줄 수 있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스칼렛 스파이더 다음은 문나이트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유니폼을 무조건 사줘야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메두사입니다. 와, 진짜 정말 저는 맨날 말씀드리지만 메두사가 정말 성능적으로 괜찮아요. 뭐 물론 유니폼도 필요하겠지만요. 널을 가보신 분들이라면 제 말을 들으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블랙볼트가 있는 계정한테는 메두사가 정말 필요한 버퍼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니버설 타입 딜러를 사용할 때는 메두사가 리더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체적으로 각성기 때문이라도 딜 공백, 딜 로스를 막아주는 각성기로도 굉장히 괜찮은 DPS를 뽑아주는 메두사기 때문에 정말 팔방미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고층으로 갈 때마다 느껴지는 거는 메두사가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초반에도 얘는 한 방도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one shot 때도 가능한 캐릭터고 리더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계정의 스펙트럼을 늘리실 거라면 메두사 키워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네요. 물론 유니폼은 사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닥터 부두입니다. 오? 닥터 부두가 여기 왜 나와요? 하실 수 있는데, 닥터 부두 같은 경우에 자체 성능 자체는 그렇게 엄청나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닥터 부두가 있어야 되는 이유, 바로 리더 스킬. 모든 팀원 영웅의 모든 디버프 효과의 효율을 40%만큼 증가. 한마디로 자체적인 딜러가 반각이 엄청나게 많은 캐릭터, 뭐 예를 들어 데드풀 될 수 있겠죠. 데드풀한테 닥터 부두를 넣어주면은 반각 효율이 40%만큼 더 증가하기 때문에 정말로 괴랄합니다. 이런 디버프 리더를 갖고 있는 캐릭터가 제가 알기로는 3명 정도 있어요. 닥터 부두, 화이트 폭스, 그리고 인챈트리스 유니폼, 이렇게 3개가 있는데 그마저 이 3개 중에 돈이 안 들어가는 건 뭐다? 닥터 부두다. 그렇기 때문에 닥터 부두가 정말 선택권에서 필요한 캐릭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들고, 얘 자체만으로도 섀도우랜드 한 층 정도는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뭐 어디까지나 앞서 있는 애들보다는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자, 다음 모건 르페이입니다. 모건 르페이 같은 경우에는 자체 성능이 원체 괜찮죠. 그리고 초반부터 뭐 모건 르페이를 과거에는 맨 먼저 뽑아라, 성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2티어 선택권에서 1등, 2등 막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이제 모건 르페이의 위치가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성능 캐기 때문에 모건 르페이 받는 것도 절대적인 손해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성능 캐기 때문에 꼭 하나는 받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섀도우 쉘입니다. 섀도우 쉘 같은 경우에는 사신기라고 하죠. 정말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 캐릭터 중에서 그나마 딜이 가장 센 캐릭터인데, 섀도우 쉘을 뽑아주는 이유는 일단 이것 때문이에요. 바로 용포가 있습니다. 방어 용포가 있기 때문에 사신수 캐릭터 중에서 가장 DPS적으로는 굉장히 센 섀도우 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섀도우 쉘이 잘 안 쓰이는 이유가 아무래도 각성기가 너무 쓰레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결국은 이제 PVP 쪽으로 가게 되는데, PVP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없어요. 어디까지나 이 캐릭터는 PVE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섀도우 쉘 같은 경우에 가지고 있으면 어느 정도 월드보스 또는 섀도우랜드 고층도 활약이 가능한 정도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딜러 사용하시는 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워타이거입니다. 워타이거도 섀도우 쉘이랑 똑같은 이유 때문이에요. 선택권으로 얻을 수 있는 사신수 중에 하나인데, 정말 얘 같은 경우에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얘 같은 경우에 힐링 팩터를 갖고 있어요. 자체적으로 힐링 팩터를 갖고 있는 캐릭터라서 나쁘지 않은 안정성을 갖고 있고, 나름 이제 뭐 반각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보다는 자체 버프를 통해서 깡딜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드보스도 조금 도전해볼 만한, 그리고 섀도우랜드에서도 굉장히 효율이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PVP에서는 조금 힘들겠지만 어디까지나 얘 자체 깡딜이 굉장히 괜찮게 뽑혔기 때문에 성능적으로는 워타이거를 2티어 선택권에 뽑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아, 물론 앞에 말한 애들이 더 좋아요. 자, 다음 바이퍼입니다. 바이퍼 같은 경우에 좀 유니크한 맛이 있습니다. 솔직히 얘가 대가 특장만 쥐어도 굉장히 딜을 잘 뽑아요. 그런데 조금 안정성이 결여되어 있는 부분이고, 어디까지나 이제 뭐 월드보스 또는 이제 섀도우랜드 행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섀도우랜드 쪽으로 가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뽑으라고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리더 때문인 것 같습니다. 독피해량 40% 상승의 리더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속성 리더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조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뭐 앞으로의 메타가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독캐릭 중에서 가장 DPS가 센 거는 아직까지는 섀도우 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명의 매치업이 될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 뭐 독에 관련된 캐릭터가 나오면 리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자체 성능도 나쁘지 않은 DPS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시헐크입니다. 오, 시헐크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시헐크는 솔직히 선택권에서 안 받으셔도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명예 토큰으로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고, 가급적이면 받으라고 하는 이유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있는 유니폼, 요 유니폼을 입게 되면 정말 강력해요. 정말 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굳이 유니폼을 안 입히셔도 리더 자체가 원체 좋아요. 모든 팀원 영웅 남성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리더를 갖고 있기 때문에 리더로서 굉장히 잘 쓰이고, 거대보스 레이드, 월드보스, 그리고 그걸에서도 굉장히 자주 쓰이는 캐릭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더 때문이라도 받아두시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다가 유니폼까지 입혀주면 괴랄한 딜까지 뽑아낼 수 있는 그러한 시헐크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시헐크만한 캐릭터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리더 중에서는 가장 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카말라칸을 뽑아봤는데요. 카말라칸은 어디까지 유니폼을 입혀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에 소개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진짜 찐따 of the 찐따였는데, 이 유니폼을 입혀주고 세팅을 어느 정도 해놓으면은 정말 퀵실버급, 가성비로만 따지면 퀵실버급의 이상의 데미지를 뽑아줍니다. 데미지를 놓고 보는 게 아니라 가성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자체 버프에다가 자체 반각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한 딜을 뽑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카말라칸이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갖고 있어서 유니폼 하나만 사줬을 때 어느 정도 괜찮은 물리딜을 뽑고 싶다면은 미즈마블 카말라칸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은 전체적인 2티어 선택권이 어떻게 메타가 바뀌었고 2티어 선택권에서 뽑으면 손해를 안 보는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분명히 놓친 캐릭터, 정말 좋은 캐릭터들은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시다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욕설은 하지 마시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가르치신다 생각을 하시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저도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영상은 절대적인 게 아니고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2티어 선택권에서 고민하시는 부분을 해소하고자 영상을 만든 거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제발 좀 어벤져스 그런 거 좀 2티어 선택권에서 뽑지 마.